안녕하세요, 김수호입니다. 저번에 아이언맨이랑 아이언 스파이더맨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엔 큰 놈 데리고 왔어요. 뭐 전체적인 외형도 좋고 손가락은 소동으로 만들어야 돼가지고 조금 힘들 거예요. 이쪽은 불량이에요. 손가락이 자꾸 빠져요. 와, 아하, 으아, 어깨 여러 가지 기능도 있어요. 으아, 서서 해야 돼. 서서 해야 돼, 이거. 와, 이것도 열리는데, 안 된다. 으아, 이거 일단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다른 팔은 없고요. 이 팔, 이 팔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 안에 이거 딱 가면 떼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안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딱 이렇게 불빛을 켜가지고, 딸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아크리액터도 켤 수 있고, 이쪽은 불량이고요. 이쪽은 돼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일단. 멋있죠? 뭐지? <laughs> 일단 불빛 끄고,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자, 열고, 뚜껑 열고, 뽑아주고, 자, 이렇게가 한 묶음이거든요. 우와, 겁나 무거워. 아, 으아, 책상 위에 앉아서 해야 되겠다. 자, 여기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떼지고요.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착 이렇게 달라붙고요. 두 개 떼면 여기 안에 또 이렇게 하고, 우와, 여기 아크리에이터가 여기에 박혀 있어요. 알죠? 여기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 아이언맨도 타게 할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아이언맨 내리고 올게요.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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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문을 열고 밑으로 내려가서 스파이더맨아, 잠깐만 기다려요. 혼자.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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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언맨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허리를 뽑아야 되나? 뽑으면 고장날 것 같은데. 아, 서서 할게요. 아이언맨도 태울 수 있다고는 했는데 이게 으아, 왜 이렇게 안 되냐. 허리 내리고, 허리 2단으로 저번에 찍었던 아이언맨 영상 한번 보세요. 우와. 야, 여기에서 이걸 이제 여기다 붙여주고요. 자, 뭔가 멋있죠? 괜찮죠? 머리 이렇게 아이언맨. 우와. 하나. 우와, 둘. 셋. 마지막 부품 머리. 넷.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안에 이렇게 아이언맨 들어가 있죠. 와, 이거 여기 아이언맨 여기 안에 있죠. 다시 꺼낼게요. 와. 아, 왜 이렇게 얘 허리가 뒤로. 그렇지. 좋았어요. 좋았어. 됐다. 왜 이렇게 허리가 이러냐고. 자, 얘는 데리고 갈게요. 아니, 전신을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얘. 으아. 야, 아. 잠깐만. 아, 맞다. 멈추고 올걸. 네. 대충 전시하고 와야지. 으아! 아. 좋았어. 아, 핸드폰 왜 넘어져 있냐. 자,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앞모습은 뭐 많이 봤죠? 여기 발에 이것도 퀄리티가 좋아요.
이쪽 손, 이거 왜 이러냐고. 왜 자꾸 손가락, 손톱이랑 왜 자꾸 손가락 빠지냐고. 진짜. 와, 아, 불량. 진짜 중국산. 아, 와, 아, 자, 이제 앞모습은 다 봤죠? 예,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늘어나고요. 자, 이제 뒤에 볼 시간. 뒤에 여기에서 그 영화에서 딱 불 이렇게 팍 나오면서 여기서도 나오고. 자, 여기 빵댕이 이거 빨간 팬티. 여기서도 불 나오고요. 여기는 그 부품을 달아야 되는데 두 조각 나가지고 둘 다 안 붙였고요, 그냥. 그래가지고 뭐 이거 얼굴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여기 이거 얼굴 모양이어가지고 좀 뭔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빵댕이도 괜찮고 뭐 머리도 괜찮고. 우와, 전체적으로 그냥 30cm, 35였나 40이었나 그 정도 돼요. 이거 크기는 30cm에서 40 정도 되고 50이었나? 어쨌든 그 정도 돼요. 자, 여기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와, 어우, 안 돼. 내 핸드폰 좀 깨지고. 어우, 잠깐 금 같잖아. 오, 잠깐만. 아내가 금 같네. 어이씨. 망했는데. <laughs> 자, 이렇게 옆모습은 이렇고요. 이쪽도 이래요. 똑같습니다. 그 한번 그 울트론 전투 거기에서 이렇게 돼, 그 한번 하는 거 한번 재현해 볼게요. 자, 무슨 그 이상한 장치에서, 자, 영화 보는 것처럼 하세요. 배경화면은 없지만. 찹. 찹. 미우, 찹. 미우. 찹. 미우. 찹. 미우. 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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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완성. 윙. 레이저 발사. 왜 이래. 아, 너 왜 이래. 어디 갔어? 찾았어요. <laughs> 왜 이래. 진짜. 아, 크리에이터. 우와! 시끄러워, 이거. 으아. 으아. 이거 한 15만원이었나? 그 정도 하고요. 20만원이었나? 그 정도 돼요. 10만원에서 20만원이에요. 아, 이거 왜 이래. 아, 먼지가 왜 이렇게. 여기 이거 모든 게 다 수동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아, 진짜 이게. 이거 손가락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돼요. 애초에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들어야 되나, 헐크버스터라서 이것도 붙여야 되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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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든 걸 다 붙여야 돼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예? 이거 얼굴 모양도 붙인 거고, 이것도 붙인 거고, 많이 붙였어요, 어쨌든. 자, 이제는 감상 타임. 다리가 떨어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다리 가동 범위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끝낼까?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모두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